이번 영상에서는 적절히라는 뜻의 단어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ppropriately라고 발음하는데요. 음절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음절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음절 있습니다. 첫 음절 첫 소리 이 소문자 거꾸로인데요. schwa 발음 원어민들이 약하게 짧게 내는 모음 소리예요. 소리는 어라고 냅니다. 입술만 살짝 대셔서 어, 어 하시면 으 소리가 들어간 어 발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음절 P 왔습니다. P 공기 막았다가 터트려요. Up. 그리고 R이 왔습니다. R은요. 입술 앞으로 내밀어주고 혀뿌리 목구멍 쪽으로 당기는 준비해서 R 하시고 풀면서 R 합니다. R, R. 그러면 P와 R 사이에요. 약간 으 하는 소리를 넣으셔서 pr, pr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O와 말발굽 모양 나란히 왔습니다. 어 하시고 으 할 때 조금만 작아지게요. 짧게 어, 어 라고 소리 내시면 으 소리가 들어간 우 발음입니다. 두 번째 음절 pro가 됩니다. 세 번째 음절 또 pr이 왔어요. 똑같이 pr, pr 그리고 I 소문자는 입꼬리를 당겨서 e 내는 이 소리예요. 세 번째 음절 pre, pre가 됩니다. 네 번째 음절 이 소문자 거꾸로 예, 어, 어 했죠. 그리고 t입니다. t는 혀끝 치경 위치로 붙여서 읒 공기 터트립니다. t, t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약한 어 소리에다가 t 이어서 it, it 약하게 해주시고요. 마지막 음절 L 왔습니다. 혀끝 이렇게 윗니 안쪽에도 닿고요. 치경에도 닿도록 올렸다가 L 떼면서 L 합니다. L 그리고 I 소문자 입꼬리 당긴 E였지요. 그래서 L, L가 돼요. 음절 연결해 볼 건데요. 강세 표시 보시면 여기입니다. 두 번째 음절에 있어요. Pro, pro를 가장 강하게 높게 길게 발음합니다. 연결 천천히 해볼게요. Appropriately, appropriately가 됩니다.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Appropriately, appropriately. 내 발음이 아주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들리진 않죠? 여기 T 있는 발음을 좀 볼게요. 발음 기호에서는 atly 하고 t, 혀끝 떼죠. 그렇지만 원어민들의 대화 발음에서는요, 바쁘기 때문에 떼지 않고 그대로 붙인 상태로 발음을 합니다. 그렇게 발음을 하시면요, atly 떼지 않고 그 발음을 그대로 붙인 상태로 하는 거예요. at 하고 붙입니다. 그 다음에 ly 할 때 떼는 거예요. Atly, at, ly 이렇게요. 같이 해볼게요. Atly, atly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러면 appropriately, appropriately가 되는 거죠. 예, 천천히 해볼게요. Appropriately, appropriately. 네, 이게 원어민 첫 번째 발음이고요. 또 두 번째, 더 빨리, 더 편하게 하는 방법이요. 혀끝을 이 읒 할 때 붙이지를 않습니다. 안 붙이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이어서 early, early라고 발음해요. 해볼게요. Early, early. 이렇게 대화 발음에서는 아주 빨리 할 때 appropriately, appropriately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제가 빨리 발음할 때에 캐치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Appropriately, appropriately, 예, pro 한 다음에 빨리 또 프 소리를 내느라고요. 폭 터져요. 강하게 파열이 되기 때문에 appropriate, appropriately 이렇게 쌍비읍 소리, 된 소리가 살짝 들어갑니다. 이렇게 발음을 하는 원어민들이 있고요. 그냥 빨리 발음을 해도 appropriately, appropriately 그냥 pro 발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발음은요, 두 개 다 맞습니다. 소리가 자연스럽게 내기가 힘드신 분들은요, appropriately 이렇게 약하게 pro 하셔도 되고요. appropriate하고 자연스럽게 된소리가 나시면 그렇게 발음을 하시면 돼요. Appropriately 요거는 책 발음이죠. 예, 사전에 나오는 발음 기호 발음이고요. 그 다음에는 대화 발음 첫 번째 appropriately 예, 하고 혀끝을 붙이고 atly 하는 발음. 그리고 마지막에는 appropriately 예, 하고 멈추지 않고 하는 세 번째 발음까지 있어요. 그렇게 잘 알고 계시고요. 그럼 문장 속에서 appropriately 여기 하고 붙이면서 끝나요. 그리고 아주 빨리 발음을 하면요, appro라는 발음이 그냥 짧게 appro, pro 이렇게 pro라는 것을 좀 줄인 발음이죠. pro, pro. 이게 o를 짧게 당겨요. 그냥 끊습니다. pro, pro 이렇게요. Appropriately, appropriately 이렇게도 발음해 볼게요. 네. 예문은 그 돈은 적절히 쓰였다 입니다. The money was appropriately used. 예, atly 하고 여기 혀끝 붙여서 발음해 볼게요. The money was appropriately used. The money was appropriately used. 조금 빨리 해보겠습니다. The money was appropriately used. The money was appropriately used. 네, 다음은요. 여기 혀끝 붙이지 않고요. Atly 대신에 early, early 이렇게 합니다. 두 번 할게요. The money was appropriately used.
The money was appropriately used. 네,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다음 두 번째 예문은요. 적절히 행동해야 한다입니다. You should act appropriately. 두 번 천천히 해볼게요. You should act appropriately. 한 번 더요. You should act appropriately. 다음은 붙이지 않고 합니다. 예, 천천히 두 번 할게요. You should act appropriately. You should act appropriately. 네, 빨리 두 번 하겠습니다. You should act appropriately. You should act appropriately. 네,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구글 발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ppropriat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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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ropriately.
네, 잘 들어보셨죠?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